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는 연극 무대. 이곳에선 인생의 희노애락이 펼쳐집니다. 장애를 가진 여성이 험난한 사회에서 꿈을 향해 달려가는 연극 진희의 꿈. 로맨스와 코미디, 그리고 감동까지 다잡은 연극 모든 날 모든 순간. 무르익어가는 가을날 감성 충만한 연극 두 편을 만나봅니다. 로미오, 당신의 이름은 왜 로미오인 거죠? 아버지를 부정하고 그 이름을 버리세요. 아니면 내게 사랑한다고 맹세해요.
아, 저걸 계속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연기는 많이 늘었어. 희영 씨, 저 빨리 오프닝 하시죠.
아, 감독님들 자꾸 내 연기 끊으셔. 아, 좋았는데.
그만하세요.
아, 여러분, 이렇게 소극장은 배우들의 연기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게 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가을에 보기 좋은 연극 두 편을 보러 가려 하거든요. 감독님, 조명. 아. 매년 참신한 기획과 연출로 다양한 장르의 연극을 선보이는 소극장. 올가을은 로맨틱 코미디로 관객몰이에 나섰습니다.
수고했어. 최선을 다한 너에게 박수를 보내마.
출연 배우는 단 2명.
아니, 그 내 친구 중에 은희라고 있잖아.
풋풋한 신혼부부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한 뒤 예상치 못했던 난관에 부딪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걔가 그러는 거야. 엄한 삼신 언니가 있는데 10년 동안 애가 없던 집에 애가 떡하니 들어섰대잖아.
아이, 퍽이나 맞겠다.
오늘부터 내가 열흘 동안 콩비지만 해줄 거야.
콩비지?
그래, 네가 제일 싫어하는 콩비지.
우리 연극을 볼 때 이것만은 관전 포인트다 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연극에서는 이렇게 순간순간 변하는 그 찰나의 배우들의 눈빛,
두 사람의 미묘한 갈등과 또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연극의 관전 포인트는 눈빛과 과정이다.
네.
나는 내 배역이 이것만큼은 좀 자신 있다.
와이프를 챙기는 모습에 대한 그런 애정이 있는 담겨져 있는 모습들이 좀 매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정 어린 눈빛이 내가 조금 더 살아있다.
심하게 있다. 심하게 살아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배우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나이가 제일 많은 대신에 애교가 많습니다.
어머나, 또 애교죠, 여자분은.
네, 애교가 많은 보영이의 역할, 그게 아마 저만의 보영 매력이지 않을까.
너 보고 싶으면 어떡하지?
지난 9월에 시작해 10월 말까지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무대에서 웃음과 눈물을 자아내게 하고 있는데요.
매일 매일 보고 싶을 텐데 그땐 어떡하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모든 날 모든 순간의 소중함을 말해주는 연극입니다.
내가 매일 찾아오면 되지. 내가 매일 찾아와서 오빠 옆에 있을게.
약속 지켜야 돼.
아니, 원철 배우님, 배우님이면서 동시에 지금 연출 맡으신 거예요?
네, 이번에는 이제 제가 연출 겸 배우로 이 작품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럼 연출가로서 조금 더 신경 쓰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이 공연이 끝나고 났을 때, 아, 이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될 수 있는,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한 소중함을 좀 많이 와닿게끔 만드는 게 제가 연출을 하는 포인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느덧 리허설이 끝나고 두 배우는 관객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분장을 하면서도 머릿속에 모든 장면들을 그려보는데요. 이 순간이 가장 설레고 떨린다고 합니다. 배우님들, 지금 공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기분이 좀 어떠세요?
항상 떨리는 것 같아요. 같은 공연을 하고 있지만 오시는 관객분들은 매번 새로운 분들이기 때문에 공연 시작 전에는 항상 떨리고 막 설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매일 하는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떨리는 건 어떻게 숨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약속한 시간이 다가오자 하나둘 관객들이 입장합니다. 입소문을 듣고 찾아온 관객들이 어느새 좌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 연극 진짜 오랜만에 보러 오거든요. 시작하기 전에 그 느낌 아시죠? 저 지금 너무 설레요. <laughs>
콩비지는 안 먹는다니까.
주인공 두 배우가 등장하고 신혼부부의 일상이 무대 위에서 펼쳐집니다. 이야기는 점점 더 클라이맥스로 치닫고 코미디로 시작했던 연극이 어느새 눈물을 쏟게 하는데요. 앞으로 연극 보러 오시는 분들을 위해 스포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연극은 한 번 보면 또 보고 싶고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색다른 시도를 하고 있는 연극이 있다고 하거든요. 우리 두 번째 연극 한번 만나보러 갈까요? 이번엔 개막을 앞두고 막바지 연습이 한창인 곳을 찾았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왜 그래? 엄마 좀 도와주면 안 돼야?
배우들이 진지한 모습으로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중증 뇌성마비 여성의 삶을 그리는 연극으로 지난해 5월 연극의 주인공을 공개 모집해 선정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아까 연습하시는 걸 살짝 지켜봤거든요. 아니, 근데 시간이 지금 10시인데 남자 배우들은 오늘 안 오시는 건가 봐요.
저희는 그 대전에 거주하는 여성들이 모여 만든 그런 복합 예술 창작 집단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공연도 지금 연출, 배우, 스태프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다 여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단은 여성팀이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신선한데 제가 듣기로는 또 이 팀만의 굉장히 색다른 특별한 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건 제가 연극치료사예요. 그래서 이번 공연을 좀 연극치료와 접목해서 치료적 공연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진희님의 그 주인공의 인생을 초반에 연극치료 작업을 통해서 그 작업을 대본화해서 그것을 공연으로 만든 자정공연. 그래서 치료적 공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연극 치료는 참여자의 삶을 조명하고 공연과 대본, 무대 장치를 그에 맞춰 올리는 치료적 연극입니다. 공연 연출가이자 연극 치료사인 한은성 씨는 주인공 박진희 씨의 사연을 듣고 대본 작업과 연습 과정에서 세밀한 연극 치료 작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치료적 연극이라는 게 사실 조금 생소할 수 있거든요. 저도 그렇고요. 근데 이 연극을 좀 만들게 되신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그 대전에서 연극치료 자체가 거의 전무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활동한 연극치료사도 굉장히 적어요.
네.
이걸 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이 주인공의 삶의 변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연출가로서 제가 사회에 뭔가 보내고 싶은 메시지, 뭔가 네, 그런 변화들을 담고 싶었어요. 이번 공연을 통해서.
아유야, 이거 봐라. 어? 뭔 소리 들려? 바다 소리 들리네. 노을이 저렇게 이쁘다. 엄마처럼? 우리 진이처럼 이쁘네. <laughs> 재밌게 놀어.
주인공 박진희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풀어낼 예정인데요. 함께 출연하는 배우들은 물론 관객들에게도 큰 메시지를 전달해줄 예정입니다. 진희님이 연극에 직접 참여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하고 싶은 거야. 가슴이 벅차 울어요.
연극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차거나 좋았던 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더딜지라도 시간이 오래 걸릴지라도 본인이 하고자 하고 싶어 하시는 것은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 이뤄내시려고 하는 모습과 그런 삶을 살아 계신 것 같고, 지금 연습 과정에서도 그런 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저 역시 이제 삶의 동기부여라든지 이제 희망, 용기 같은 거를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장애를 겪고 있는 여성이 유년기와 청소년기를 거쳐 성인이 된 이후 세상의 높은 벽을 헤쳐나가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합니다. 치료연극 진희의 꿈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
감성 한 모금이 여느 때보다 더 필요한 가을. 인생의 희노애락이 느껴지는 연극 한 편 어떠세요? 웃음과 감동을 버무린 로맨틱 코미디부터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만든 치료 연극까지. 색다르면서도 감성 충만한 연극을 올가을 소극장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